선수와 Saygıner 선수인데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득점력이 저조하다라는 것, 분명히 터질 때가 됐다라는 뜻으로 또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건 됐군요.
네, 가볍게 처리하면서 완벽하게 또 포지션 플레이를 해냈네요.
네. Dick Jaspers 어렵게 두 번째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옆돌리기
네, 위험했어요.
연속 득점. 예, 좀 위험했지만 성공을 해냈고요.
네.
야스퍼스 3대 0으로 앞서 있습니다.
얇게 치면서 끌어치기로 시도할 것인지 아니면 키스를 이용할 것인지. 아, 네.
예.
역시 또 멋진 걸 한번 보여주네요.
네. 자, 돌아 나와서 득점.
네.
Dick Jaspers.
자, 지금 장면은 정말 야스퍼스 선수의 그 기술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었는데요.
예.
얇은 두께를 치면서 원쿠션의 반발을 이용한 당점이 높은 상태에서는 정말 불가능한 그런 공이죠.
멋지게 성공을 해낸 Dick Jaspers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짧게 맞췄고요.
정말 두께 조절 대단합니다.
네.
지금 어젯밤에 운동을 하다가 근육이 약간 놀랬다.
예.
그래서 걷기가 불편하다 했던 야스퍼스 선수인데 진짜 조진성 캐스터의 말처럼 엄살을 부리는 것 같은.
예.
어떻게 보면 여기에 참여한 선수들을 인정한다는 그런 말이겠죠.
예. 이런 최고 수준의 선수가 방심을 하지 않는다. 그보다도 무서울 수는 없거든요. 자, 또 맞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말 잘하는 선수예요.
야스퍼스. 네.
그리고 제가 말하는 당점이라는 건 높낮이를 말하는 거죠. 이게 밀리는 각인지 아니면 퍼지는 각인지 그걸 판단하고 그 밀림과 또 퍼짐 이런 것들을 적당하게 조절할 수 있는 위아래 당점이
이번 경기마저 사실 지금 초반이기 때문에 너무 이르긴 합니다만 승리를 가져가게 된다면 2승으로 상당히 이제 4강 진출 거의 뭐 청신호가 켜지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자, 일단 초반 분위기는 아주 기분 좋게 끌고 가고 있는 Dick Jaspers입니다. 자, 성공.
초반에 달려나가고 있는 Dick Jaspers.
정말 걷는 모습이 약간은 불편해 보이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는 힘배합을 한다.
대회전.
이런 것들이 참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네.
무리하지 않고 가볍게 쳐줬을 때 빨간 공이 또 움직이는 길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딕 야스퍼스.
그 흐름대로 갈 수 있도록 힘 조절을 한다는 게 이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야스퍼스. 이번에 또 들어갑니다.
네. 이 초반부터 정말 불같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0점 잡힌 야스퍼스. 그 줄자에는 오차가 없습니다.
브릿지가 조금 불편한 상태인데요.
예.
어떻게 보면 공의 배치가 어려운 것보다 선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상황이죠.
네. 뒤돌려치기. 예.
네. 간단하게 10점 득점을 초반에 하고 시작을 하는데요.
IFC몰에 있는 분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야스퍼스의 멋진 플레이입니다. 야, 예.
네, 좋습니다.
허허. 12대 0. 이번 이닝 11점 연속 득점째. 어제 경기에서는 김영호 선수와의 경기 13연속 득점 하이런을 기록했거든요. 오늘 벌써 6점을 남겨놓고 있는 야스퍼스인데요.
이 비껴치기 형태의 더블 쿠션에서 오늘 계속 실수를 했는데 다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덜 내려갔는데 오히려 이게 득점이 됐네요.
예. 또 이렇게 득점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야스퍼스 이제 30점 고지에 올라섰습니다. 5점 남습니다. 선수.
상단의 역회전을 약간 사용해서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왼쪽에 회전을 조금 줬죠.
아주 이렇게 맞췄고요.
확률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네, 지금 실제로 저 안쪽에 가서 장쿠션을 한 번 더 맞고 이렇게 나오는 각까지 보기 위해서 저런 시도를 했죠.
네.
잘게 잘게 가면서 결국 맞췄습니다. 점점 35점에 가까이 가고 있는 야스퍼스입니다. 넉 점 남았습니다. 들어갑니다.
공의 배치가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인다. 그런 경우에 쉽게 해결할 수 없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네. 대회전, 야스퍼스 대회전은 득점으로 연결.
그렇다고 봤을 때 정말 당구를 잘 친다는 게 뭘 뜻하는 건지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경기 내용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2점 남았습니다. 야스퍼스. 연속 득점 현재 기록 중인 야스퍼스입니다. 자, 회전력이 충분히 살아있었고 이제 마지막 한 점만을 남겨놓게 됐습니다.
네. 아, 멋진 장면 보여주네요.
예.
네.
자, 이제 한 점만 추가를 하게 된다면 야스퍼스는 35점 고지에 올라서서 Saygıner 선수의 후구를 지켜보게 됩니다.
자, 이런 부분은 완벽하게 감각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은 정말 수없이 반복한 그 연습에서 나오는 그런 감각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자, 오늘 경기에 35점 고지에 올라설 수 있는 야스퍼스의 마지막 샷이었습니다.
네.
아, 중간에 참 어려운 상황을 겪고 야스퍼스 선수에게서 보여줬던 그런 끈기를 이번 경기에서도 보여줄지. 하지만 그때보다 더 어려운 상황입니다. 초구 배치에서 후구 진행. 일단 한 점 추격.
자, 일단 공 배치는 좋게 만들어냈는데요.
예.
자, 이렇게 되면 나머지 14점. 아, 너무 큰 점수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죠.
예.
이렇게 되면 Saygıner 선수가 이번 경기를 패하게 되면 1무 1패로 거의 탈락이 확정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게 됐을 때 다음 경기가
자, 일단 야스퍼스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 2승이 되기 때문에 Saygıner는 마지막 한 경기를 이긴다고 하더라도 탈락이 확정이 되겠죠.
네.
하지만 아직 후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요. 가능성은 낮지만 열려 있습니다. 아직도 점수를 많이 뽑아내야 하지만 계속해서 점수 이어나갑니다. 옆돌리기 들어갔고요.
후구에서 정말 엄청난 기록을 한번 세울 수 있을까요? 그런 것도 한번 기대해보고 싶은데요.
예, 일단 허정한 선수와의 경기에서 막판 끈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때보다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만약에 야스퍼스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오늘의 그 결정적 한 큐는 어떤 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야스퍼 선수가 다득점 11점을 기록할 때 그 초반에 있었던 그 얇게 치기라든지 또 아주 예민하게 쳤던 그런 대회전, 그리고 뒤돌려치기 길게 이런 것들을 결정적인 한 큐라고 봐야 되겠는데, 사실 오늘 어떤 화려한 그런 공격력보다는 아주 평범한 공을 다음 포지션 플레이를 아주 쉽게 쉽게 만들어내는 그런 동작이 정말 오늘 경기의 승리의 원동력이었다고 봐야 되겠죠.
네. 계속해서 따라오던 세이기너인데요. 또 맞췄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이기너 선수는 허정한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그렇고 오늘 경기에서도 그렇고 마지막에 이렇게 꼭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차근차근 한번 해나가는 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또 한 번의 대기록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요.
네.
아직 안 끝났거든요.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좋습니다.
자, 어제 경기에서도 마지막에 8연속 득점하면서 <laughs> 따라갔었거든요.
<laughs> 두 선수가 경기 중에도 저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여유를 갖고 있는데요.
예. 자, 지금
약간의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예.
지금 야스퍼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하고 Saygıner 선수가 아주 좋은 모습으로 다득점을 하고 있으니까 그 장면을 보고 좀 웃으면서 편하게 얘기했는데, Saygıner 선수는 약간 신경이 예민해졌던 모양입니다.
그렇군요.
네.
<laughs> 갑자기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예.
자,
어떻게 보면 이벤트 경기이긴 합니다만 승부가 걸린 경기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경기가 끝났을 때 그 승패를 인정하고 상대방을 인정하는 그런 모습은 다 누구나 갖추고 있지만 미리 예측해서 이렇게 한다는 건 조금 Saygıner 선수 입장에선 마음이 편치 않았던 모양입니다.
예. 그렇군요.
네.
근데요. 지금 6점 차까지 따라 붙었고요. 허정한 선수와의 경기에서 보다 더 끈끈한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자, 약간의 밀어치기를 이용하고 뒤돌려치기를 짧게 성공을 시켜야 되는데요.
예.
그게 두꺼운 두께에서는 좀 어렵고 얇은 두께에서 수구의 움직임이 조금 느려지게 만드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타임아웃 사용했습니다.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자, 이 고비를 벗어나야만 하는 세이기너입니다. 더 이상의 기회는 없습니다. 자, 풀어내야만 하는 Saygıner. Saygıner.
네, 득점이 됐죠.
Saygıner 풀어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이거 설마?
이런 장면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Saygıner 선수가 여기서 2무를 하게 되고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1승 2무가 되게 되고요.
예. 네.
만일에 그렇다면 또 최성원 선, 아니, 그 우리 이제 허정한 선수가 마지막 경기에서 또 무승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Saygıner 선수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만 조 1위의 확률은 굉장히 어렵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허정한 선수. 예. 예.
네.
넉 점 차입니다.
자, 비껴치기 짧은 각인데요.
비껴치기 하면 또 터키인데요.
수구의 위치가 굉장히 어려운 곳에 있어요.
예.
네.
야, 분명히 다시 한번 고비가 옵니다. 하지만 많이 따라왔어요. Saygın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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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gıner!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포지션이 완벽해지고 있는데요. <laughs> 이 정말.
아니, 왜 C조만 이럴까요?
<laughs> 지금 배치가 된 옆돌리기 약간은 짧은 각이죠.
네.
근데 수구의 위치가 짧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조금은 살려줘야 되는데 또 일적구와 지금 원투 쿠션의 위치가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속도에 굉장히 민감한 그런 공의 배치죠.
네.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넉넉하게 쳐줘야 될 공입니다.
자, 석점차. 세이기너, 세이기너 들어갔어요.
이게 됐습니다.
2점 차. 와.
지금 이번 대회에서 나왔던 하이 런 타이 기록입니다. 어제 조재호 선수가 기록했던 14점과 타이 기록이 나왔는데요. 이 상태에서 제가 바람이 있다면 Saygıner 선수가 마무리를 하고 Jaspers 선수와 웃으면서 악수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자, 2점 차.
네, 일단 새로운 하이 런 기록이 세워졌고요.
자, 나왔습니다. 이제 한 점 차. <laughs> 자, 포지션 한번 볼까요?
자, 흰 공이 좀 올라와야 되는데요.
예. 예. 자, C조를 안개 정국으로 만드는 선수는 바로 이 Saygıner 선수입니다. 자, 어제도 결정적 한 큐의 주인공이 세이기너였어요. 그 무승부를 만드는 그 한 큐였는데 과연 오늘도 그렇게 될지. 자, Saygıner 한 점 차까지 따라왔습니다.
이게 한 점 차인데 비껴치기로 저 안에 넣으려고 하나요?
자, 이번 이닝 두 번의 고비를 잘 넘겼던 Saygıner, 야스퍼스의 승리냐 아니면 무승부냐.
흰 공 뒤돌려치기가
야스퍼스의 승리! 자, 결국엔 야스퍼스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네. 흰 공 뒤돌려치기를 선택 안 한 그 이유를 묻고 싶을 정도인데요.
예.
이건 뭔가 사연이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정말 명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오늘 두 선수.
와. 세미 세이기너의 정말 저력이 대단하군요. 최종 스코어는 35대 34가 됐습니다.
네.